할렐루야! 사랑하는 기독교 방송교육 시청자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저는 송탄 알곡교회를 섬기고 있는 배선주 목사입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하는지라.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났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제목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잠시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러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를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날마다 눈만 뜨면 양과 같이 죄를 짓고 사는 죄인인데 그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사 육신의 죄를 정하게 하여 정하사 우리의 모든 죄를 허물어서 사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시청자들 가운데 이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방송국에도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성탄을 맞이해서 본문 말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의 그 말씀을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듣다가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가상칠언을 하고 돌아가셨죠. 돌아가시면서 하셨는데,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아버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예수님 운명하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는데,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요, 갓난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날 때는 다 꿈을 갖고 비전을 갖고 성공을 하려고 이 땅에 태어납니다. 그런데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독생자라는 뜻은 뭐냐, 하나님 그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절에 보면 육신의 모양으로 그 아들을 보내어 주셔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죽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요한복음 3장 11절 말씀처럼 영원한 생명과 평안과 부유와 건강의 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첫째, 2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동방박사가 어떻게 그분을 경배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여기서 나오는 동방 박사는요, 천문학자인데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었어요. 전에 이스라엘 나라 유대인들은요, 별을 움직이는 걸 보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별을 보다가 어떤 징조를 보고, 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는구나 알고, 그들이 왕은 어디서 태어나죠? 왕궁에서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왕궁으로 갔다가 그 박사들이 예루살렘 왕궁에 갔는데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 인간의 생각이 틀려요. 만왕의 왕이고 인카네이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독생자로 오실 때에는 가장 화려하고 궁궐에서 태어났어야 당연한데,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시니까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별자리를 보고 그에게 경배하도록 안노라 하니 왕궁에서 태어나는 줄 알고, 이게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은 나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하면 교회가 부흥될 것 같은데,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눈만 뜨면 뭐 해야 돼요? 육신의 일은 사망이요, 영의 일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버지, 오늘도 내가 이 동방박사들이 별자리를 보고 아기 예수를 경배할 때 하나님 나를 이끌어주세요. 오늘도 성령으로 이끌어주세요. 보혜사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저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동방 박사들은 자기들의 그 천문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상식적인 개념을 가지고 왕궁에 태어날 것 같았던 그 아기 예수는 그 헤롯 왕궁에 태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어디서 태어났어요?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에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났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네, 내 생각은 왕이니까 독생자니까 화려한 곳에 태어날 텐데 가장 누추한 베들레헴이라는 아주 가장 작은 도시, 그분이 우리 온 인류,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온 인류 세상주를 구원할 왕으로 오신 그분이 가장 작은 베들레헴이란 그 마을에, 그것도 방도 없이 마구간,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아주 가난한 그 마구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아주 우리 생각은 다르게 가장 작은 곳에서, 소외된 곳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헤롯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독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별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하루 눈을 뜨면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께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제 별자리를 보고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 마구간에 있는 그 아기가 온 세상 죄를 담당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을 알고 그들은 가장 귀한 보배합을 황금을 유향과 몰약을 예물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황금은 뭐냐면요, 왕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황금은 아주 귀하고 변하지 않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보면 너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나라요, 택한 족속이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으로 왕권을 가지고 이 세상으로 오셨습니다. 그 두 번째, 또 유향을 드렸는데 이 유향은 뭐냐면 구약시대에 대제사장들이 성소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유향을 가지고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중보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중보자로. 우리 로마서 8장 26절 말씀 한 구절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평으로 중보자로 오셨는가? 로마서 8장 26절 보시겠습니다. 8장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순간 예수님의 보좌 우편에 앉혔어요. 앉아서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우리가 힘들고 고통당하고 눈물로 기도할 때마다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중보해 주시는 분이 무엇이냐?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정말 예수님이 가장 큰 복은 무엇이냐? 아브라함의 우리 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그 복은 뭐냐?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우리에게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무엇을 드리냐? 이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몰약은 뭐냐면 이제 마태복음이나 사복음서에 나오면은 아리마대 요셉이 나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다 배반하고 갔는데요. 여인들이 부활 첫날 막달라 마리아와 또 몇몇의 마리아 여인들이 처음 목격했는데 예수님의 장사를 끝까지 책임진 사람은 다 도망갔는데 아리마대 요셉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야고보와 함께 그 당시에 말하는 몰약은 뭐냐면 시체가 썩지 않도록 아주 고급 비싼 그런 부유한 계통에서 나는 향유와 같은 거예요. 그 몰약을 하나님이 아기 예수께 바쳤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예수님이 이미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에서 십자가에서 쭈아라 죽으시고 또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신다는 것을 이 몰약이 상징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죠? 예수님께 이렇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이 보배함을 열어서 가장 귀한 것을 예물로 드린 이 동방 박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한 눈만 뜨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려서 헌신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가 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이 성도들은 목이라도 내어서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그렇게 헌신하고 충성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치고 나서 어떻게 되냐? 이제 헤롯 왕은 그 당시에 왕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걸 죽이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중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태어나면 왕궁으로 데려오라고 그랬어요. 이게 속임수죠? 뭐 하려면 왕을 죽이려고. 그런데 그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12절 꿈에 성령님이 여러분들 가르쳐 주십니다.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래서 이들은 이제 주의 사사가 나타나서 계속해서 보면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애굽에 가서 피난 갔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성령의 지시함을 받아야 되겠어요. 중요한 행사나 내가 어떤 모임이나 예배가 있을 때 성령님, 제가 어떻게 가야 될까요? 저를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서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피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혜와 계시영을 너희에게 주사.
이런 골로새서 1장 3절의 말씀에 있죠. 우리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날마다 지혜와 계시영을 받아야 돼요. 저도요, 여기 부족한데 기독교 교육방송에 꿈에 이렇게 방송국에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그거를 성령님께서 알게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방송국에서 설교하게 됐어요. 또 부족한데 우리 김고은 국장님 또 홍 목사님 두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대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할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이사야 53장 2절에 보면은요, 멸시를 받아서 천시를 받고 또 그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기까지 채찍에 맞음으로 징계를 당하고 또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복음을 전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어야 되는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을 바라보며 죄를 회개하며 새해를 계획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많은 영혼들 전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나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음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